유엔은 이천이십이 년 세계 인구가 팔십억 명을 돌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인류가 칠십억 명에서 십일 년 만에 급격히 늘어나자 환경과 식량 문제 등 지구는 괜찮은가라는 우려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현재 세계 최빈개도국은 분당 평균 이백사십 명의 신생아가 태어나고 있지만 선진국에서는 불과 이십오 명뿐입니다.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는 국가와 증가하는 국가가 발생하게 되면서 특히 일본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일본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사십팔 세가 넘으면서 세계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나라로 꼽혔고, 일본의 한 지방도시에 가보면 흰머리를 가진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를 근거로 일본 정부는 이천육십 년에 팔천칠백만 명으로 인구가 축소될 것으로 전망했으며 일본인의 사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이 되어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이렇게 일본의 고령화 상태가 계속된다면 일본은 완전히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나이지리아는 젊은 인구와 높은 출산율로 인해 이천오십 년에는 현재 인구의 두 배인 사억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면서 일본과 양극화 상태를 이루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세계 인구는 계속 증가하게 되지만 그 증가의 구십팔 퍼센트는 개발도상국에서 발생하게 될 것이고 세계 인구의 중심지는 지리적으로 확연히 바뀔 것이라 전했습니다. 이에 일본인들은 기사를 접한 뒤 엇갈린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본인들 댓글 반응 함께 보시죠. 개발도상국처럼 아이들이 노동 등 경제적 혜택을 받는 나라는 인구가 늘어난다. 하지만 아이들이 경제적 혜택을 받지 못하는 나라에서는 근로세대의 부양가족의 수에 대한 일정한 법이 있다. 슬슬 일부일처제의 옳고 그름에 대해서도 논의할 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 결혼을 원하지 않는 사람도 늘고 있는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이 많은 사람을 부양하는 것은 합리적인 것 같다. 출산율이 높은 나라라는 것은 대체로 영유아 사망률이 높고 평균 수명이 짧다. 나이지리아가 바로 그렇다. 그래서 영유아 사망률이 떨어지면 자연스럽게 출산율도 떨어진다. 일본이 소멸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만 그렇다면 출산율이 영 점 팔인 한국이나 일 점 일인 싱가포르는 어떨까요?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을 제외한 모든 선진국들의 문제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인구는 일본의 인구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저개발국의 인구가 증가해야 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일본의 출산율 감소는 일본의 생존을 위한 최우선 과제이다. 헝가리 저출산 대책에서 교훈을 얻어 조기 결혼과 다출산을 실현했으면 좋겠다. 연금 제도의 붕괴나 지역 격차, 식량 자급률의 저하 등 인구가 줄어 걱정이 되는 점이 많이 있으므로 정책의 재검토 등 생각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구가 줄어드는 것이 온난화 등 지구 환경에 좋을 것입니다. 지금 인구가 늘고 있는 아프리카 국가도 발전해 나가면 인구는 감소에 들어갈 것입니다. 사람들이 개인의 행복을 파고들면 인구는 줄어들 것입니다.
오늘날 너무 많은 젊은이들은 직업도 없고 결혼도 하지 않고 아이들을 키우지도 않고 이것들이 반드시 인구 감소의 원인이 될 것이다. 의미 없는 기사다. 일본보다 적은 인구 국가가 세계의 대부분이다. 개발도상국의 인구 증가를 어떻게든 막지 않으면 빈곤국에서 전쟁이 시작된다. 한국도 현재 저출산 문제로 많은 고충을 겪고 있습니다. 저출산 현상을 정확히 파악하여 그에 대응한 해결 방안과 정책이 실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